제품에 하자가 있는 걸 모르고 잘못 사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중고 거래 시에 닌텐도스위치 반드시 확인해야 될 부분까지 오늘 완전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닌텐도스위치 라이트, 구형 스위치, OLED 디스플레이를 불 꺼놓고 이렇게 같이 비교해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닌텐도스위치 구매를 앞두고 계시다면 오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나에게 딱 맞는 닌텐도 스위치를 구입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겜상무입니다. 닌텐도스위치 구매를 결정하셨다면 진짜 정말 좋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닌텐도에는 가족적인 게임도 굉장히 많지만 또 혼자서 진득하게 즐길 만한 triple A급 게임도 잔뜩 있거든요. 진짜 잘 생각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닌텐도 스위치를 사려고 딱 알아보는데 뭐 종류가 몇 가지 되다 보니까 뭐가 뭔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별 생각 없이 아무거나 사다 보면은 또 아쉬운 부분이 생각나서 중복 구입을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제 지인이 닌텐도 스위치를 중고로 약간 싸게 살려다가 제품에 하자가 있는 걸 모르고 잘못 사신 분이 있어요. 아, 근데 그거는 진짜 판매자도 그걸 알고 있었을 텐데 진짜 양심 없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진짜 참교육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당근으로 중고 구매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뭐 뭐를 체크해야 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또 뭣도 모르고 사면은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고 거래 시에 닌텐도스위치 반드시 확인해야 될 부분까지 오늘 완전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은 깔끔하고 담백하게 닌텐도스위치 종류별 특징과 목적에 맞는 선택 방법 바로 딱 알려드리고, 추가적으로 중고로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과 체크해야 되는 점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스위치 구매를 앞두고 계시다면 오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나에게 딱 맞는 닌텐도 스위치를 구입하세요. 닌텐도 스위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 구형 닌텐도 스위치는 세부적으로 조금 더 나뉩니다. 그래서 구형 닌텐도스위치, 닌텐도스위치 라이트, 닌텐도스위치 OLED 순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먼저 가장 먼저 출시한 구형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이 구형 닌텐도 스위치는 배터리 개선 전후로 나뉘고, 또 이 배터리 개선 전에는 컨펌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하는 기기로 나뉩니다. 컨펌이 가능한 기기는 가장 오래된 기기인데도 가격이 조금 비싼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컨펌이 가능하기 때문인데, 우리는 컨펌을 할 게 아니기도 하고 너무 오래된 기기를 중고로 사는 것도 효율적이지 못하니까 구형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실 생각이라면은 중고로라도 배터리 개선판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닌텐도스위치 뒷면에 이렇게 써 있으면은 배터리 개선판입니다. 이걸 사시면 됩니다. 제가 배터리 개선판을 추천드리긴 했지만 나는 진짜 티비에서만 구십 퍼센트 이상 즐길 것 같다 하시면은 구형 닌텐도스위치 진짜 가장 싼 거 구매하셔가지고 티비에 연결해서 쓰시는 게 엄청나게 저렴하게 사용하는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오래돼서 매물이 좀 많이 없긴 해요. 있다 해도 좀 사용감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 구형 닌텐도 스위치는 당연히 티비, 테이블, 휴대모드 전부 되고 아이알, 자이로 센서까지 있을 만한 것은 전부 있고, 오엘이디랑 비교했을 때 화면이 조금 작고 엘시디로 되어 있는 것, 그리고 본체 크기가 사 밀리미터 정도 작은 것 외에는 성능은 전부 똑같습니다.
근데 가격은 훨씬 저렴하죠. 그래서 가성비로 따지면 이 구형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성품에는 닌텐도스위치 본체, 조이콘, 조이콘 그립, 조이콘 스트랩, 에이치디엠아이 선, 파워 어댑터 이렇게 구성품이 있으니까 중고로 구매하실 때는 참고해주세요. 자, 이 구형 닌텐도 스위치를 정리하자면 가족들과 함께 티비 위주로 할 것 같다, 집에서 티비 위주로 한다 하시면은 닌텐도스위치 구형을 중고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 휴대로도 하고 티비로도 하고 싶지만 가격을 좀 세이브하고 싶다, 그리고 완전 구형 버전인 주제에 비싸게 가격 올라온 경우가 있는데 이건 해당 버전이 컨펌이 가능하기 때문이니까 그런 거는 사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동물의 숲 에디션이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버전은 닌텐도스위치 라이트입니다. 구형 닌텐도스위치 이후에 등장한 새로운 모델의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보시다시피 구형 닌텐도스위치 그리고 OLED 버전과 그 외관적으로 차이점이 가장 큰 모델이다 보니까 특징들도 많습니다. 일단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크기가 작고 가볍습니다. 왜 휴대폰에도 살짝 저렴한 버전이 같이 출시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가볍고 작아서 휴대하기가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아, 자신에게 크게 단점으로 다가오지 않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 조이콘 분리가 안되고 티비 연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싸제 제품 어떤 걸 쓰면은 티비로 억지로 되긴 하는데 닌텐도스위치 본체를 위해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닌텐도 스위치의 가장 큰 특징인 테이블 티비 모드를 과감하게 버리고 휴대 모드 특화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이콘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 다인 플레이에 적합하지도 않고요. 진동 아이알 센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는 조이콘을 활용하는 게임들을 못하는 거겠죠? 저스트 댄스나 링피트 같은 건 당연히 안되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할 때도 분리가 안되니까 살짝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스위치보다 성능이 살짝 떨어지긴 하는데 크게 티는 안 납니다. 이 기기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 쌉니다. 배터리 개선판보다 십만 원 정도 싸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 좀 크다고도 볼 수 있는 게 삼십만 원대랑 이십만 원대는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기가 십자가 패드인 게 닌텐도 스위치스럽다는 느낌이 들어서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닌텐도스위치 온라인에 가입되어 있으면은 세이브 파일이 서로 연동되니까 세컨드 스위치 기기로 어디 다닐 때 딱 하기 좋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기능들이 많이 좀 없어졌다고 해도 휴대하고 들고서 하기에는 크기가 너무 적당하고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이나 아이들이 하기에도 진짜 좋고요. 그래서 닌텐도스위치 라이트를 정리하자면은 나는 이미 닌텐도 스위치가 있는데 휴대 모드로 갖고 다닐 세컨드 스위치 기기가 추가로 필요하신 분 추천. 그리고 나는 이 인 플레이가 필요 없다, 혼자 하겠다 하시는 분, 휴대만 해도 된다, 티비로 원래 잘 안 한다 하시는 분, 화면이 안 커도 된다, 그리고 나는 십자가 D-pad가 좋다.
나는 손이 좀 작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개인적으로 색깔은 코랄 색상이 가장 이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가장 나중에 출시한 닌텐도스위치 OLED 버전입니다. 출시 당시에는 닌텐도스위치 성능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올 줄 알았는데 구형 스위치와 그대로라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긴 했습니다. 단순히 디스플레이만 오엘이디로 교체되어서 나왔는데 가격이 십만 원 정도 비싸요. 지금은 할인도 많이 하고 타이틀이랑 같이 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구형 닌텐도 스위치보다 조금 비싸고 라이트보다는 십오만 원 이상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징은 당연히 디스플레이가 구형보다 선명하고 쨍해서 좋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이 디스플레이 크기도 조금 더 큰데 육 점 이 인치에서 칠 인치로 커지면서 확실히 쾌적한 휴대 모드를 선사합니다. 닌텐도스위치 라이트, 구형 스위치, OLED 디스플레이를 불 꺼놓고 이렇게 같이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구형 스위치랑 차이가 되게 커 보이죠? 스팀덱이랑 비교해도 본체 크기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디스플레이 크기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크기는 커도 조이콘 크기가 그대로라서 기존 구형 스위치 조이콘이랑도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크기와 선명함이 진짜 좋은 경험을 주기 때문에 현재 스위치 중에서는 가장 좋은 스펙이기는 합니다. 이거 하다가 구형 스위치를 하면 오히려 역체감이 나요. 자, 잔잔바리 특징으로는 유선 랜이 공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고 스탠드가 바뀐 것도 좀 큽니다. 이게 지금 구형 스위치 스탠드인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게 뭐야. 그리고 기본 용량도 육십사 기가바이트로 좀 커져서 좋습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뭐 구형 스위치보다 오, 육만 원 비싼 게 크게 어이없는 가격 책정은 아니네요. 그래서 OLED 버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솔직히 구형 스위치와 OLED 버전의 고민은 가격 때문입니다. 저 정도 가격 차이 솔직히 상관없으시면은 그냥 OLED 사시면 됩니다. 가격은 상관없고 휴대기기에서도 좋은 화면과 스펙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근데 이게 진짜 화질은 좋습니다. 이론상 디피아이 차이가 있긴 한데 티가 전혀 안 나고 진짜 화면이 쨍하고 좋아요. 개인적으로 이 슈퍼마리오 에디션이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실, 실물로 보니까 스플래툰 에디션도 정말 이쁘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닌텐도스위치 세 가지 종류 특징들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어떤 스위치가 나에게 맞을지 판단이 되시나요? 만약에 좀 헷갈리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걸 새 걸로 사면은 크게 고민할 게 없지만은 아마 중고로 알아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처음 구매하시면은 중고로 구매하실 때 뭘 알아봐야 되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제가 한번 중요한 부분 몇 가지만 체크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에 구성품들이 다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스에 본체, 티비 연결독, 조이콘, 조이콘 그립, 조이콘 스트랩, 에이치디엠아이 선, 에이씨 어댑터 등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중고거래를 하면은 이 조이콘을 살짝 흔들어 보세요. 살짝 흔들리긴 하는데 너무 많이 흔들리면은 좀 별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흔들리면 조이콘을 뜯어서 걸쇠가 온전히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만약 이 걸쇠 부분에 상처가 조금 있거나 갈려 있으면은 조이콘이 그냥 빠져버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갈려있으면은 조이콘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본체랑 땅에 한번 떨어뜨린 걸 수도 있어요. 이거 흔들리는 거 사실 고칠 수도 있고 조이콘을 바꿔도 되긴 하지만은 본체랑 같이 떨어뜨렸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조금 흔들리면은 한 이삼만 원 정도 <laughs> 깎아도 되지 않나? 이거는 뭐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긴 한데 뭐 저는 좀 찝찝할 것 같아요. 판단은 본인이 하시고, 그 다음 이 조이콘의 쏠림 현상을 확인해야 되는데 중고거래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확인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해요. 그리고 보통은 초기화를 해가져왔기 때문에 중고거래할 때 본체를 켜서 쏠림 현상을 확인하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직접 물어보세요. 이거 혹시 쏠림 현상이 있었나 물어보시고, 중고거래를 한 다음에 집에 가져와서 본체를 켜고 설정해서 컨트롤러와 센서, 스틱 보정에 들어가시면 쏠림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미 거래하고 와서는 좀 말하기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사갖고 오자마자 가장 먼저 확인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뭐 직접 고치시던지 해도 되는데 고치는 방법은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든 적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들은 당연히 깨진 곳이 없는지 잘 봐야 되겠죠. 그리고 앞에서 한번 봤을 때 좀 휘어 있거나 부풀어 있으면은 변형이 일어났다는 건데, 티비 연결 독을 너무 폐쇄된 곳에 둬가지고 열이 잘 안 빠져나갔다면 닌텐도 스위치가 좀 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 무조건 안 사는 게 낫겠죠. 그리고 밑에 부분에 나사 긁힌 자국이 있으면은 본체를 한번 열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근데 이런 거 좀 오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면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닌텐도 스위치를 독에 넣을 때 긁힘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만약 이 독이 안쪽으로 휘어서 이게 겨우 들어가는 느낌이라면은 닌텐도스위치 디스플레이에 상처가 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본체 뒷면이나 디스플레이에 일자로 상처가 있다면은 독에서 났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독이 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중고거래를 할 때 필요한 부분을 정리한다면은 첫 번째로는 당연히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하시고 조이콘의 걸쇠 부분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조이콘 쏠림 현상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본체 외관에 뭐 긁힘이나 깨짐, 디스플레이 깨진 거, 뭐 휘어져 있는 거, 긁혀 있는 거, 나사 유무 같은 것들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닌텐도스위치 티비 독이랑 스위치랑 결합이 끼임 없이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은 뭐 요 정도만 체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로 사실 때 뭐 이 정도 가격이 괜찮냐는 질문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사용감이나 실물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되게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가 딱 정해드리지는 못하지만은 대충 체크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나 쿠팡에서 새 제품을 검색해서 가격을 대충 보세요. 예를 들어서 닌텐도스위치 OLED 버전이 삼십육만 원 정도라고 한다면은 당근에서 미개봉은 한 삼십삼만 원 정도 하겠죠? 근데 이게 미개봉이 아니라 사용감이 조금 있으면은 이십만 원 후반대로 좀 떨어질 거고, 뭐 이런 거는 천차만별이어도 좀 판단이 되실 텐데, 문제는 닌텐도 스위치를 살 때 소프트웨어랑 같이 끼워서 파는 부분이 진짜 대부분이라서 내가 원하는 소프트웨어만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은 보통은 딱 들어맞지 않을 거예요. 소프트웨어를 두세 개 끼워 판다고 한다면은 소프트웨어를 당근에서 각각 검색하셔가지고 해당 가격보다는 좀 싸게 붙였어야지 살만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거 큼직한 정보를 정리해봤는데요. 닌텐도스위치 구매를 결심하신 거는 참 좋지만은 정말 나에게 딱 맞는 종류의 게임기를 고르시고, 아무래도 중고거래가 많다 보니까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안심하고 게임할 수 있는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안전하게 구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중고거래를 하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플레이스테이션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동네에 게임 씨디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가끔씩 가서 구경도 하고 그랬어요. 거기서는 왜 게임 씨디만 파는 게 아니라 돈 주고 다른 씨디로 교체도 하고 뭐 그랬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게임 씨디 구경하러 가면은 주변에 꼭 양아치 형들이 있어요. 진짜 돈 뜯으려고. 와, 그럼 진짜 거기 들어가려면은 돈이든 뭐든 진짜 소중한 건 죄다 숨기고 지나가야 돼요. 그리고 어디서 뭐 부르는 소리 들리면은 냅다 뛰고 그래야 되거든요. 와, 그때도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한 이십 킬로미터를 한 호흡에 뛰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아, 근데 진짜 아직도 기억나네. 그때 진짜 천지를 먹다 투라는 게임 씨디였는데 친척 형이랑 진짜 겁나 도망갔었는데 그 양강중학교 앞에서. 근데 진짜 지금 그 사람들 다시 만나면 확 그냥 확 지금 옛날 그때보다는 세졌다. 진짜 양아치짓 이제 그만해라. 혼난다. 아, 잡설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지금까지 닌텐도스위치 프로젝트, 그러니까 닌텐도스위치 입문 영상들을 올리고 있는데 내용들이 좀 어떠신가요? 도움이 좀 되시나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의 영상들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건강들 조심하시고 시원한 에어컨 바람 아래서 닌텐도스위치 즐겁게 즐기시고 소소한 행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겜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말들을 덮고 맞이하는 밤.